아,
저기에도 많아.
야, 저기도 막 벽에도 막 달라붙고 막 기어다니고 난리도 아니야 진짜. 아.
아우, 덥다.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올해 이상하게요, 이런 노리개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 있죠? 가까이서 한번 보여줘봐. 가까이서 어떻게 생겨 먹었나. 자, 요렇게
징그럽다. 발 엄청 많다.
한 얇아갖고 한 요만해가지고요, 이렇게 기어다니는 게 바로 노리개라고 합니다. 노리개. 노리개인데 이게 이쪽 농장 가고 저쪽 농장 가고 막 그러면요, 이것 때문에 그냥 약을 한두 번 줬다는 게 아니에요. 자, 저희 엄마의, 응.
노리개, 미안한데 여보, 노리개가 아니고 노래기야.
아, 노리개는 뭐지 그럼?
노리개는 여기 한복에 고름 그거.
죄송합니다. 노리개가 아니라 노래기라고, 집사람이 노래기라고 정정을 알려주네요. 아, 역시 뭐 내가 뭐 제대로 아는 게 뭐가 있어.
노래기. 빨리 말해.
아, 자, 저희 엄마네 왔는데요. 와, 이게 너무 많고 어마어마하게 징그러워 가지고요. 엄마가 어제 이 주변에다가, 집 주변에다가 농약을 한번 줬대요. 근데 의도 맞은 애들은 다 죽고, 또 새로운 애들이 이렇게 벽을 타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도 막 밑으로 내려온다.
야, 이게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물어 어떻게 얘를 처리해야 되는지 농약사에도 전화해보고, 이제 이 없애는 약을 사용해본 체험 삶의 현장, 약을 써본 분에게 전화를 해서 약을 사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약을 이제 어떻게 사용했는 해서 이걸 많이 없애고, 이게 이제 시골집 같은 경우는요 집안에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농약방에서 가봤는데, 아, 그 만드는 회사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다라는 거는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요런 잎재 있어요. 가루, 밀가루 같은 거 회사마다 틀린데 잎재로 된 것도 있고 가루로 된 것도 있고요. 집 주변에다가 살살살살살살 가루 같은 거를 뿌리면은요, 이제 해충 같은 게 집으로 들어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게 뭐라고 써있냐면은, 효능, 효과 보면은 뭐 바퀴벌레, 파리 유충의 구제. 아, 근데 요게 약이 조금 잘 듣는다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집 주변에다가 살살살살 뿌리고, 또 창틀 같은 데다가도 뿌릴 수 있으면 뿌리는데, 아, 저는 창틀에는 이게 가루기 때문에 좀 안 뿌리려고 다른 걸 사왔어요. 또 어떤 걸 사왔냐면은 여기 이거는 저기에요. 액제인데 이제 뭐라고 써있냐면은 이것도 만드는 회사마다 이게 종류가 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바퀴벌레, 개미, 파리, 살충제, 그리고 기어다니는 구제벌레. 노리개라고 적어서 봤는데 보면
노래기란다 또.
아, 노게리,
<laughs> 노래기.
노래기. 자, 바퀴벌레, 개미, 파리, 지네, 빈대, 노래기 등 기어다니는 해충의 구제. 자, 요런 이제 물로 된 거는요, 창틀 같은 데다가 짝짝짝짝짝짝 뿌려주면요, 예, 이런 벌레들이 집안으로 침투를 못하고, 또 요런 가루나 잎재 같은 거를 뿌리면은 또 집 주변으로 잘 꼬이지 않는다고 해서 요 두 가지를 사왔고요. 제가, 이거 한번 보여줘봐. 어저께요, 엄마가
아우, 톡톡 터져, 밟으면.
약을 줬는데 피레스를 줬어요. 피레스를 줬는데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 죽었고요.
말려서 죽었네, 말려서.
엄마가 아마 현찮게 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집 주변을 초전박살을 낼 겁니다. 이 노래기를?
노래기.
노래기를요.
한 대 맞아.
아이, 젊었을 때 좀 놀았나봐. 자꾸 놀았다고 그냥 노리개 노리개 그래고 앉아있어.
그런 거지. <laughs> 뭐 있어?
말 끝에 제 저기 살아온 환경이 딱 보인다고요. 뭘 노리개요. 맨날 노리개래. 노래기, 노게리, 노래기.
노래기. 그럼 한 대 지쳐 박는다.
자, 그러면 이제 아주 이 노래기를 초전 박살 내기 위해서 제가 그냥 구석구석 아주 박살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탄 거는요, 여러 가지 살충제를 살충제 다 섞었어요. 그냥. <laughs> 뭐 제가 뭐지?
모전식으로.
파리, 바퀴벌레 뭐 그런 뭐 해충 잡는 전문가도 아니고요. 일단 뭐 놀이기라고 쓴 저기
알았어, 빨리 해. 더워. 더워.
왜 말도 못해.
그냥 그만 좀 말해. 더워. 뿌리면 되잖여.
그냥 뿌릴 거요.
어머, 그냥 자꾸 꺼져. 그 킬줄도 몰라. 고장났어. 그새 새 거 샀는데?
아니요.
참. 희한하게 우리 밭에 오신 애들은 시동이 안 걸려. 못 일어나? 아우. 벽! 벽!
야, 좀 세게 나가야 돼.
벽! 어허. 그럼 그렇게?
자, 요거는 아까 그 밀가루 같이 생긴 거요. 그걸 갖다 이런 주변에다가 조금씩.
저렇게 뿌려서 되는 거?
아, 그러면은 약효가 되게 오래 간대.
허허.
이제 냄새 때문에 못 오고.
여기도. 가만히 앉아있는 거 싫어해.
아, 자기야. 그래도
뭐?
허송 시간은 안 보냈다.
왜?
어?
왜?
아, 제가요, 점심을 먹고 왔는데요. 아, 약 뿌리고 나서 딱 보니까요.
살아서 돌아다녀냐?
아, 얘는 이제 다 죽어.
약 뿌리고 왔는데.
그리고 얘는 벌써 죽어 있고요. 자기야, 그래도 한 건 했어.
뭘?
아우, 엄마네 집에 벌레라도 잡았잖아.
아이, 그래요.
한 건 했으니까 이제 빨리 에어컨 켜고 자자.
여기도 죽었다. 여기도 그렇다.
나 저기 죽었어.
자기나 주무세요. 난 일할게.
아, 이제, 아, 나, 아, 너무 일찍 일어나서, 아.
난 자는 거 싫어해. 참새봐. 뭘 일찍 일어나. 어제 코 골고 자던데. 엄청 코 골고 자 아주. 아우.
내가?
응.
내가 코를 골았어?
나 그렇게 코 고는 거는 드물어. 드르렁 드르렁 해가지고 아주 한 대 때리고 싶더라고.
아, 저 자러 가야 돼요.
응? 나는 일하고 있는데 집안일.
아, 나 오늘도 새벽에 너무 일찍 일어났어. 자러 가야 돼요.
나보다 늦게 일어났잖아. 나 4시에 일어났어.
안녕히 주무세요.
야, 내가 말하는 거 그냥 쌩까는구나. 그냥 데리고 다라.